피코웨이의 빛 에너지와 포텐자의 고주파 전기 에너지, 동시에 콜라겐 부스터인 쥬베룩이 함께 시술된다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포인트 레슨의 라베 민원장입니다. 여드름 흉터와 모공이 좋아지기 위해서 어떤 치료를 받아보셨나요? 프락셀 방법을 사용하는 여러가지 레이저부터 흉터 조직을 풀어주는 서브시전 등 여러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써마지와 틴페이스도 모공 축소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좋아지기 힘들고 어렵다고 알려진 여드름 흉터와 모공 크기 개선을 피코웨이와 포텐자와 쥬베룩으로 combination으로 치료하는 꿀조합 시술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코웨이 레이저는 파장에 따라 250부터 450의 피코초를 구현해내는 미국 칸델라사의 명품 pico 레이저입니다. 피코초의 레이저가 가능한 피코웨이는 파장대와 프락셀 기능의 유무에 따라 여러가지 handpiece를 교체하며 사용합니다. 532, 730, 785는 기미 잡티 등 어려운 색소와 색소 침착 치료에 사용되며 다양한 컬러 문신 제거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빔을 100개의 동일한 빔으로 쪼개 피부에 적용하는 프락셀 방식을 피코웨이 레이저에서는 리졸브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피코웨이 리졸브는 여드름 흉터 및 주름 치료용으로 승인받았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고 잘 사용하고 있는 피코웨이 handpiece인 리졸브 1064는 1064 나노미터를 프락셀 방식으로 조사하는 handpiece로 진피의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 피부 rejuvenation 효과를 보이고 잔주름이 개선되고 흉터와 모공과 피부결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여드름 흉터의 경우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비정상적인 형태로 위축되어 있는 형태를 보입니다. 피코웨이 리졸브 1064의 빔이 피부에 적용되면 진피에서 LIOB라는 공동현상을 일으키고 위축된 흉터 조직이 풀어지고 다시 치유의 과정을 거쳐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재생 효과가 있게 됩니다. 특히 피코웨이 리졸브는 DOE 방식을 사용하여 빔을 쪼개더라도 균일한 간격과 동일한 에너지가 피부에 적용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포텐자는 고주파 에너지를 피부의 표피와 진피층에 전달하여 피부의 탄력과 주름, 홍조와 여드름 흉터, 모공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포텐자는 피부 표면에만 접촉하는 비침습형 모드와 피부에 미세 바늘이 침투하여 깊은 피부층에 효과적으로 고주파 에너지를 전달하는 침습형 모드가 있습니다. 저는 여드름 흉터와 모공을 효과적으로 치료하기 위해 포텐자의 침습적 방법의 고주파 프로그램을 주로 사용합니다. 마이크로 니들을 통해 피부의 진피층에 고주파 에너지를 전달하여 조직을 응고시킨 후 재생되는 원리를 이용합니다.
이 침습 모드 중에서도 포텐자 pumping tip을 사용하면 피부에 고주파 에너지를 전달하면서 동시에 피부에 도포된 쥬베룩을 피부 속으로 밀어넣어 줄 수 있어 콜라겐 stimulator인 쥬베룩이 할 수 있는 피부 재생과 콜라겐 생성 촉진이 함께 있게 되고 보다 효과적인 여드름 흉터 치료와 모공 개선이 가능합니다. 피코웨이와 포텐자, 쥬베룩 각각의 단독 시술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는 시술입니다. 피코웨이의 빛 에너지와 포텐자의 고주파 전기 에너지, 동시에 콜라겐 부스터인 쥬베룩이 함께 시술된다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선 여드름 흉터와 모공을 피코웨이와 포텐자와 쥬베룩으로 함께 치료하는 꿀조합 시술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원포인트 레슨의 라베 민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